대여금소송에서 채무자의 사망 시 상속인에게 청구할 수 있나요? 채무자가 사망하면 그의 채무는 원칙적으로 상속인에게 승계되므로 대여금 채권 역시 상속재산의 일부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상속 개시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상속인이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할 수 있으므로 이를 확인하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상속 포기를 한 경우 해당 상속인에게 청구할 수 없고 한정 승인 시에는 상속재산 한도 내에서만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피상속인의 재산과 부채 현황을 파악하고 상속인의 주소지 관할 법원의 상속재산 분할 심판이나 상속재산 분리 청구를 통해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적으로 권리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검토해야 합니다. 또한 상속재산에 대한 보전 조치로 가압류를 선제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유리하며 절차 지연을 막기 위해 사망 사실과 상속관계 증명서를 신속히 확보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법적 요건과 절차가 복잡해 실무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의 조력이 효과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가능성을 높입니다.